났어요. 아우, 안 뽑아진대? 어우, 됐다. 이 크기 좀 보세요. 우와, 엄청나게 크죠?
음. 아, 뚱뚱하게 찍었다고 혼날 것 같아.
팔뚝만 안 찍으면 돼.
응.
어우, 엄청 크네요. 배추가 되었습니다.
먹어요, 이걸?
이거 쌈 싸 먹어야죠. 여기를 잘라야 되거든요.
응.
제가 발로 눌러갖고 뚝 부러뜨릴게요.
응.
예. 아우, 안 부러지네요.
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됐다.
어머, 어머, 됐다.
부러졌다.
이거는 먹고. 헉, 어머, 속이 썩었네요.
여기 썩었어요.
으아.
여긴 깨끗한데?
으, 깜짝이야.
아! 뭐야?
몰라. 썩었어.
아, 벌레 아니잖아. <laughs>
<laughs>
먹을 수 있겠어?
고갱이만 먹어야 될 것 같다. 근데 좀 더 있었으면 다 녹았을 것 같아. 그치?
응. 화단이 한결 화사해졌네.
환해졌어?
어.
한번 그럼 찍어줘. 환해진 화단. 요거만 먹을까봐.
배추 있던 자리.
그치?
뭐? 어, 왜? 벌레?
아니, 벌레는 아닌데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저 호들갑은 진짜.
나 진짜 맨날 이래가지고 아빠가 옆에 있는 사람이 더 놀랜다고 맨날 그래.
응.
요거만 이따 갖고 들어가고 요거는 저기다 버릴까봐.
응. <laughs> 엄마 날씬한데? 엄마 날씬한데? 응.
<laughs> 아, 이거 들어가서 쌈 싸 먹어야 되겠다.
이 예쁜 화단에.
아, 이것도 못 먹겠다. 못 먹을 게 많네. 아유, 이거 씻으러 가야겠다 이제. <laughs> 브이로그 딸이 찍으래서. 아유, 가야겠네. 이거 집으로.
네, 들어가세요.
아유, 들어갔습니다. 하면 안 되는데.
어떻게 찍어? 깨끗하게 나와.
네? 요게 좀 요렇게 꼬랭이 이런 게 나와야. 이거 벌레 있나? 벌레는 아니고.
어때?
예뻐.
엄청 맛있겠죠?
응.
야, 우리 로메인 상추 먹어봅시다.
아, 이게 로메인 상추야?
네. 이야, 이야. 식탁으로 가져갈 때도 못 찍겠네.
아니, 이렇게.
너무 싱그러우지?
음.
클로즈업을 해버려야 돼. 옆이 지저분할 때는. 이야.